어르신 안녕하십니까? 생명숲 요리강사 안하윤입니다. 오늘은 오징어채 볶음을 만들겠습니다. 재료에는 오징어채가 필요합니다. 양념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장 두 큰술, 간장 한 작은술, 물엿 두 큰술, 설탕 한 작은술, 맛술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작은술, 마요네즈 한 큰술, 참기름과 참깨가 필요합니다. 오징어채 중에서 길이가 긴 부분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잘라줍니다. 오징어채를 마요네즈 한 큰술에 살짝 버무리는데요. 이유는 오징어채가 질겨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다음으로는 양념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장 두 큰술, 간장 한 작은술, 물엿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작은술, 맛술 한 큰술, 설탕 한 작은술이 필요합니다. 잘 섞어줍니다. 공중팬을 준비해 주시고 팬에 물기가 없도록 깨끗이 닦아준 다음 식용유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. 만들어진 양념장을 넣은 다음 불을 켜줍니다. 이때 식용유와 양념장이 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어르신, 양념장이 타지 않도록 잘 섞어주면서 볶아주다가 양념장이 바글바글 끓으면 불을 꺼줍니다. 오징어채를 넣고 양념장과 잘 버무려줍니다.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, 깨 한 큰술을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. 맛있는 오징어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어르신, 오징어채 맛있게 만드셨죠? 오징어채가 남으셨다면 반드시 냉장 보관하셨다가 한 달 이내에 꼭 드시기 바랍니다.
어르신, 오징어채 맛있게 드시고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. 건강 주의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